안녕하세요. <laughs> 베이블레이드 베틀 이 편입니다.
음?
어, <laughs> 어, 지금 와이번이 어, 똥구멍분한테 있는데 왜 그러냐면 아까 어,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아 영상을 아 제가요 그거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어 뭐더라 카, 화, 아니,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어, 처음부터 됐어요.
음, 음.
초기화 됐어요. 어쨌든 지금 해볼 거예요.
뺑나우.
어, 그 대신요. 저는 얘 이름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도 얘를 뺏었어요. 근데 저는 엑스칼리버라고 할 거예요. 엑스칼리버가 제일 약하잖아요.
근데 어디 갔지? 아, 왜 뺏기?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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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러시면 안 됩니다. 까, 막지 말씀! 날가매요!
<clears throat>
거즈. 음, 음, 쓰리, 투, 원, 고! 제가 이겼습니다, 이래도. 하, 가져감. 아! 이러시면 안 되면 꼭 안심했어요. 아, 네.
그럼 저는 정체불명의 베이를 가지고 <laughs> 해볼게요.
전 또 얘를 가겠습니다. 한 방에 없애줍니다.
한 방에 없애다가는 언젠간 레퀴엠이랑 대결을 하게 됩니다. 하하하.
레퀴엠을 꺾습니다, 얘가. 레퀴엠을 이깁니다.
그걸 언제 봤어요? <laughs> 언제 해봤어요?
뭐? 얘가 제가 일 위.
만화에서만 그럽니다. 하하하하.
쓰리, 투, 원, 고. 한 방에 없애주죠.
와, 정체불명의 베이 완전 약하다. 와, <laughs> 정체불명의 베이 완전 약하네.
오! 스태미나가! 스태미나가 다 들었습니다. 제가 졌습니다.
아싸. 하하하. 와, 완전 세네요.
아.
하하하. 주세요.
음. 자, 전 엑스바리가 뻥.
저는 정체불명의 베이로 가겠습니다.
갑자기 역전했네요. 베이 수를.
저는 네 개입니다. 어? 똑같은데? 나 네 개, 너 네 개.
어쨌든
쓰리, 투, 원, go.
아, 좋습니다.
그럼 제가 와일드 아이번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엑스칼리버로 가겠습니다.
한 방에 이기죠. 나갔습니다. 잘 가라, 녀석이고.
그럼 저한테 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좋죠? 버스가 났네요. 마미미 메메메메 이러면 됩니다. 자, 이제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어? 뭐죠 이거? 다 날라간대요. 무승부!
<laughs> 아, 너무 아, 웃겨.
이건 누가 이긴 거죠?
이거 아무도 안 이겼는데?
이거는 누가 이겼는지, 어, 누가 이겼는지, 너, 누가 더 버스, 빨리 버스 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거 초고속 카메라로 봐야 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맞아요. 저희는 초고속 카메라가 없어가지고요.
아, 댓글로 나, 댓글로 부탁합니다.
아, 어떻게, 초고속 카메라를 어떻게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하하하. 오, 뒤편에 있네. 아니,
뺑이!
뭐였지 방금?
성공했지? 이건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아, 아 이건 위험한데? 이건 그냥 돌리기만 해도 버스는데요? 아, 나
<laughs>
뭐 이거
어, 남은 건, 남은 건 뭐죠? 길리안제우스 빼고. 길리안제우스는 어, 일 편에도 말한 것 같은데 비상용입니다.
어이 어이 하하하
다 떨어진 사람한테만.
이상형.
하하하하. 아, 맞다. 이건, 그거는 이제 비상용이 아니고 이제 이 우승 상품입니다. 다음 편으로도 나갔을 때 이, 그거도 이제 자기 베이가 되는 겁니다. 하하하.
아, 또 뭐, 같이 왔으면 진짜 대박인데.
아, 이건 솔직히, 어, 아, 와이번이 이기겠다. 와이번이 안 이기면 제가 자살하겠습니다.
마크에서?
아니요.
<laughs> 음. 진짜로 자살?
네.
음.
뭐야.
쓰리, 투, 원, 고! 안 돼! 꼭 쳐! 오케이.
하하하, 자살하려고 한다.
아, 나.
저는 이번에는 정체불명의 베이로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엔 엑스칼리버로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교체 좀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으차, 으차. 스톱. 연습. 아, 연습.
응? 방금 뭐였지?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얘는 그렇지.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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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아유, 아유, 아유.